응.
개소리 집어쳐!
아니. 아, 잠깐만. 이게 뭐.
그래도 이게 또 그런가? 자, 됐다.
A few moments later.
아, 빨리 해라. 아. 응?
저거 갖고 그래.
아, 또 내가 받았어?
잠깐만. <laughs> 사진이 좀 이상한데?
왜 이렇게 잘 그렸어? <laughs>
대체 뭐길래.
아, 내가 그릴 수 있을까? 내가 이거 그릴 수 있을지 지금 문제야.
되겠냐?
이 새끼 말 싸가지 없게 하네, 씨발.
A few moments later.
응.
그러면은 얘는 옷 색깔
나는 우리 캐릭터 안 그리고 있어서.
안 돼. 이미 대가리로만
그치?
<laughs> 이게 뭐지?
나 끝났.
내가 씨발 족같으니까.
이게 뭐야?
우와!
상태가.
닥터 히로루크 파워업 시켜줘야겠다.
이러고 그리면 안 되겠지? 아, 그래야겠다, 그냥.
미안해.
뭐?
뭔 놈이야?
재원이지.
아니,
리세.
오케이, 나 다 그림.
나 조금만 수정할게.
<laughs> 나 진짜 잘 그렸다.
나 조금만 수정할게.
야, 이게 다가, 오케이, let's go!
끝냈습니다.
이 그림은
아니, 나 저게 뭔지
이거였습니다. <laughs>
아, 맞네.
몰랐어.
닥터 히로루크 맞구나.
아, 예. 밤술씨 이렇게 그렸고요. 야, 이 미친 새끼야.
내가
왜 모자에 섹시해졌노?
야. 아니, 첫,
대체 뭐가 자연스러운 거야?
빨리.
오.
이렇게 아니,
나 그냥 마음
<laughs>
미안하다. 미안하다.
아니.
이미 다 그.
그래서 뭐.
그렇게 오늘도 못 나오셨네.
뭘?